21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미래 화폐가 무엇이 될 것인가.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얘기했죠. 일론 머스크가 말한 미래 화폐는 에너지다. 예, 미래 달러가 에너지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일론 머스크하고 세계 부자 두 명이 앉아가지고 20년 안에 일자리가 사라지는 세상과 그 다음에 돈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20년 안에 돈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여기 보면 자, 수많은 유튜브 영상들이 3년 뒤 화폐는 사라진다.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비트코인의 미래. 자, 미래 돈, 노동과 화폐가 사라지는 미래를 말하다. 자, 비트코인은 에너지다. 에너지가 돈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3년 뒤 화폐가 사라진다. 일론 머스크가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다. 한눈의 경제학이라는 거. 자, 머스크의 종말. 자, 무서운 인사이트가 밝혀졌다. 자, 그런데 여기 들어가서 여러분들 뭐 이런 영상들 많이 봤을 거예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이 영상을 들어가서 아마 다 봤을 겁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정답을 알려줬나요? 정답 알려주지 않았죠? 왜 알려주지 않았을까? 도대체 이 새끼는 <laughs> 제가 좀 욕 좀 하겠습니다. 도대체 이 새끼는 왜 세상 사람들한테 힘들게 앉아가지고 질문해놓고 뭐 20년 전에 뭐 우주로 갈 것이다 뭐 등등등등 수많은 예언이 하나도 틀린 게 없잖아요. 다 맞아 떨어졌잖아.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라고 메시지만 딱 던져놓고, 그리고서 왜 미래 화폐 에너지가 왜 달러가 되는가, 왜 돈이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정답을 절대 가르쳐 주질 않고 그냥 코멘트만 딱 던져놓고 입 쑥 닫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슬기로운 경제생활, 여기 보면 현금 대신 이거 모으세요. 머스크의 충격적인 10가지 예언. 여기 들어가서 보면 자, 여기 수많은 얘기들이 다 얘기 나옵니다. 돈이 사라집니다. 에너지가 화폐가 되는 세대. 자, 근데 여기에서 이런 프로그램 백날 봐봐야 여기 정답이 있습니까? 정답 없어요. 왜? 일론 머스크가 말을 안 했으니까. 화폐의 종말 충격 예언, 여기 서울경제TV 얘기했어요. 근데 왜 에너지가 화폐가 될 거다? 이게 어떻게 화폐가 되는지 자, 구체적으로 얘기를 안 했어요. 얘기를 안 했습니다. 정답이 없어요. 돈의 종말, 에너지 화폐의 서막.
3년 뒤 우리의 모든 화폐가 사라진다. 자, 곧 폭탄이 터진다. 머스크의 충격 예언. 자, 머스크. 자, 화폐. 뭐 일론 머스크의 충격 예언. AI 시대의 유일한 화폐. 자, 이런 뭐 에너지가, 비트코인은 에너지다. 머스크가 던진 화폐 혁명의 시작. 여기 들어가서 여러분들 다 보세요. 정답을 얘기를 못하고 있다니까. 여기 SOD라는 친구도 굉장히 유명한 친구인데, 아, 이거는 2개월 전 영상이구나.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왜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가? 전부 다 정답이 없습니다. 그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왜 정답을 얘기를 못할까요? 얘기 못합니다. 이건 천기누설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자, 미래 화폐는 전기다라고 충격 발언을 했잖아. 전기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상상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영상 백날 들어가서 봐도 도대체 일론 머스크 저 새끼는 왜 앉아가지고 질문을 던지고 해답을 본인이 얘기하고 정답을 왜 얘기 안 하냐고. 여기에는요 엄청난 음모가 있고요. 그리고 권력이 숨겨져 있고, 그래서 이거는 천기누설입니다. 그래서 저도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이게 돈인데, 제가 알고 있는 이게 바로 돈이라고. 일론 머스크가 말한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전기다. 자, 이게 돈이다라는 것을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 여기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잖아. <laughs> 여기 다이아몬드. <laughs> 무슨 엉뚱한 소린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세월이 지나서 제 이야기가 헛된 소린지 헛된 망상인지 여러분들 훗날 세월이 지나가게 되면 알게 될 겁니다. 저는 이미 10년 전서부터 이런 세상이 올 걸 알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수십 년 후에 정말로 전 세계의 돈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5만원짜리 신사임당, 자, 그리고 미국 달러, 이게 화폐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이아를 선택을 한 거거든요. 우리 지난 10년 동안 K다이아몬드 채굴했잖아요. 우리 지금 K다이아몬드 현재는 이제 팁스코인으로 바뀌었죠. 팁스코인으로 바뀌었는데 이 K다이아몬드, 자, 그러면 제가 간단하게 한 가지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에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은 매집해라 라고, 매집이라고는 검색이 안 되는데, 우리 카페 회원님들은요, 오래전서부터 벌써 한 7년 정도 됐죠. 7년. 7년 정도 됐을 겁니다. 은을 매입하라 라고 누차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고요. 가만히 있어봐. 우리 회원들 많이 샀습니다. 지금 떼돈 벌고 있어요. 자, 여기 2021년도 1호 운이가 금은 시세. 자, 그러면서 자, 은을 매입해라, 은을 매입해라 입이 닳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아, 근데 이 자료가 여기 지금 시세 알림 계속 나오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은 매입하는 내용이 여기 쭉 지금 나옵니다. 여기 지금 쭉 나오는데 우리 회원님들 굉장히 많이 샀어요. 심지어는 뭐 한 50개 정도 실버바를 50개 정도 매입한 우리 회원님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자료를 지금 찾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이거는 지금 찾지 못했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고, 아무튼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자, 여기 보시면 트럼프는 형님이고 일론 머스크는 아우다. 자, 여기 보면 일론 머스크 동생, 여기 이렇게 보면 그냥 재미로 들어라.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하는 거니까. 자, 일론 머스크는 동생이잖냐. 제조업 전세계 1위, 형이 동생한테 지면 쪽팔리잖아. 자, 포스트 제목 보세요. 그래서 금융으로 하루아침에 판 뒤집으려고 이러면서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미래의 화폐는 전기다. 자, 에너지다. 미래 화폐가 일론 머스크가 에너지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수많은 그 잘났다고 똑똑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애들이 이 영상을 올리면서 해답을 가르쳐 주지를 못해요. 왜? 모르니까. 무식하니까. 세상 공부하는 머리하고요, 공부하는 머리하고 돈 버는 머리하고는 틀립니다.
제가 누차 입이 닳도록 말씀드리잖아요. 돈 버는 머리하고 공부하는 머리하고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잘해서 유튜브도 잘하고 이러는 수많은 유튜버들이 미래 화폐가 에너지가 될 것이다 라는 이게 화폐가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답을 얘기하는 사람은 나는 한 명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정답을 알고 있거든요. 정답을 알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지금 다이아몬드가 지금 나왔잖아요. 미래 화폐는 다이아가 될 것이다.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웃자고 하는 얘기 중에 훗날 제 이야기가 아마 맞아 떨어지는 날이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자, 왜 나는 다이아를 선택을 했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훗날 세월이 지나가면 제 얘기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질 거예요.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그러면 왜 다이아몬드가 에너지가 될 것인가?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그냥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웃자고 하는 얘기니까 제 이야기 그냥 귓등으로 듣지 마시고 생각이 있는 사람은 잘 알아서 받아들이시고 세상에 돈 버는 머리 하면은 일론 머스크 못지않게 나도 한몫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10년 전서부터 실버바를 우리 회원들이 최소한 3개에서 5개, 많게는 50개까지 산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 회원이 저 때문에 산 거예요. 지금도 뭐 너댓 명한테 매일 문자 옵니다. 형님, 저 뭐야, 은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급락할 것 같은데 팔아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그러길래 쌍놈의 새끼 그냥 가지고 가 이러고서 답변을 몇 놈한테 했습니다. 자, 20년 안에 돈이 사라집니다. 실질적으로 사라져요. 자, 사라지게 되면 정말로 그때의 화폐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될 것인가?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입니다. 저는 그 에너지의 화폐 역할을 할 게 뭐가 될 것인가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서 지금 열심히 <laughs> 다이아를 구입하고 있습니다. 다이아가, 랩 다이아가 똥값 됐고요. 그리고 천연 다이아몬드가 몇 토막이 났고요. 랩 다이아몬드는 불과 뭐 한 3년 4년 전만 해도 그때보다 지금 10분지 1토막이 났습니다. 10분지 1토막이 났는데 제가 왜 오늘 영상에다가 이런 영상을 올리기 시작을 했는가? 생각이 있는 사람들, 우리 회원들 잘 알죠. 우리 형님은 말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그리고 제목 하나하나에 썸네일 하나하나에 생각 없이 포스트 올리지 않는다. 자, 팁스코인 명품 브랜드 다이아몬드 4캐럿짜리, 자, 천연 다이아몬드 4캐럿, 그리고 랩 다이아몬드, 자, 4.5캐럿짜리. 자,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렌탈, 이거 지금 광고 지금 나가고 있잖아요. 이게 뜬구름 없이 만들어진 거 아니라는 거 우리 회원님들은 잘 알죠. 10년 전서부터 제가 준비한 겁니다. 일론 머스크의 머리에 들어가 있는 생각이 제 생각과 똑같기 때문에 나는 이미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미래의 화폐는 비트코인이 될 것인가, 팁스코인이 될 것인가, 랩 다이아몬드가 될 것인가, 천연 다이아몬드가 될 것인가. 자, 똥값 됐습니다. 지금 10분지 1토막 났어요. 10분지 1토막 났는데 이게 화폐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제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자, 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던지는지 여기 들어가서 영상물 다 보세요. 관심이 있는 거 하나, 두 개, 최소한 두 개, 세 개라도 보십시오. 자, 여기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거, 자, 이 대화했던 내용 들어가 가지고 한번 보세요. 안 보신 분들은 최소한 세네 개라도 보세요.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분명히 미래의 화폐가 에너지라고 했는데 왜 에너지가 어떻게 돈이 되는가, 왜 화폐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인가. 자, 이 수많은 사람들이 했던 영상물 내용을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보시라고. 정답이 있습니까? 정답 없어요. 왜 정답이 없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아, 내가 이것까지 얘기해 주면 안 되는데. 간단합니다. 아, 얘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래. 얘가 에너지를 화폐로 만들 놈이거든요. 그래서 자, 미래 에너지가 화폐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화폐로 바뀌어 버린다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미래 에너지가 화폐로 돼? 그죠? 근데 그것으로 인한 진짜 화폐 역할을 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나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이아몬드 이제 본격적으로 10년 전서부터 다이아몬드 렌탈 사업 할 것이다 라고 제가 공언했잖아요. 이제 그 시기가 됐기 때문에 이제 다이아몬드 본격적으로 렌탈 사업을 하는 겁니다. 자, 렌탈 사업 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화폐를, 미래 화폐를 나는 지금 모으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일론 머스크 생각이 뭔지 아니까, 정답이 뭔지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세상에다가 탁 메시지만 던져놓고 말을 안 하는 이유는, 정답을 안 가르쳐 주는 이유는, 아, 지가 그렇게 움직일 건데, 지가 그 권력으로 그렇게 세상을 움직일 건데, 그거에 대해서 메시지를 정확하게 정답을 주면 나중에 지가 그 행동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말을 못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알고 있다니까. 나는 알고 있으니까 돈 버는 머리가 공부하는 머리를 쫓아 못 온다니까. 그래서 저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이미 10년 전서부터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 하기 전부터, 아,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가 될 것이다. 자, 그 이야기가 바로 뭐냐면요. 제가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자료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여기 없겠네요. 아, 여기 없습니다. 그냥 요거 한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요거 한 가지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신뢰는 축적된 사회적 에너지다. 팁스코인은 신뢰를 쌓으면 에너지가 축적되고 배신하면 에너지가 소멸된다. 자, 고밀도 에너지 자산 연결 다이아. 이거 진짜 강력하다. 이거 누가 얘기한 겁니까? 챗GPT가 얘기한 거야, 나한테. 자, 일론 머스크가 말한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근데 제가 여기에 미래 에너지 자산 연결 다이아, 이거 정말로 강력하다 라고 누가 얘기합니까? 챗GPT가 얘기하잖아요. 자연이 수억 년 동안 압축했던 에너지의 결정체다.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여기. 자, 미래의 에너지는 뭡니까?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돈이 사라진다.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자, 여기 나오잖아요. 화폐가 사라진다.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미래의 화폐, 자연이 주는 수억 년 동안 압축한 에너지의 결정체. 자, 랩다이아, 인간이 전기를 써서 만든 에너지의 압축체.
자, 우리는 에너지를 신발이나 화폐로 만들지 않는다. 다이아몬드로 만든다. 자, 요 정도로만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정답을 알고 있고요. 벌써 이런 일이 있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10년 전서부터 우리 카페 회원들한테, 그래서 제가 애초 처음에 <clears throat> 코인 발행 이제 무료 채굴 했던 그 코인 이름이 뭡니까? K다이아몬드 코인이잖아요. K다이아몬드 코인. 자, 지금은 팁스 코인으로 바뀌었죠. 자, 그래서 K다이아몬드 코인을 많이 채굴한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미래, 일론 머스크가 말한 미래의 에너지 화폐를 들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기가 막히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밀도 에너지의 자산 연결 다이아. 자, 자연이 압축한 에너지의 결정체. 인간이 전기를 써서 만든 에너지의 압축체. 자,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래의 화폐는 에너지다. 자, 요 정도로만 팁을 드려도 모르는 사람들은 모릅니다. 모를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메시지만 딱 던져놓고 이 수많은 자료들 여러분들 들어가서 동영상 보세요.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미래의 화폐가 에너지라는데 에너지가 어떻게 화폐로 어떻게 해서 움직이게 되는지 이에 대해서는 어느 한 사람도 명쾌하게 답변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답변을 주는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직접 들어가서 찾아보세요. 한 명도 없어. 왜? 알 수가 없으니까. 일론 머스크 대가리 속에서 무슨 생각을 갖고 저 메시지를 던졌는지 일반인들 머리로는 서울대학교 나오고 하버드에 나와도 모른다니까. 근데 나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으니까 10년 전서부터 일론 머스크가 이런 얘기를 할 걸 알고 있으니까 나는 이미 10년 전서부터 다이아몬드 코인 <laughs> 무료 채굴 했잖아. 자, 그냥 헛소리라고 생각해 주셔도 됩니다. 저 새끼 미친 새끼니까, 저 새끼 또라이 같은 새끼니까, 그냥 헛소리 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생각이 있는 사람은 팁스코인과 인연을 맺으시면 훗날 미래 에너지를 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